뭐로 들리는 건 아닌데 텔레비 소리가 워낙 크니까 그 소리가 들리는 거고, 평소에 이제 텔레비 보시다시피 틀면 소리 안 들릴 거예요.
네. 네. 네.
그죠? 열어볼까요?
네.
윤석열 후보처럼 소위
음.
그죠?
기득권들의 탄압 속에서
응. 평소에 듣는 식으로 그렇게 틀어보고 한번 보세요.
아,
다시 닫아보세요.
될 거야?
응. 평소에.
자기가 거기 식탁에서 자기가 얘기를 해봐.
거기 맨날 앉던데.
바꿔?
텔레비 소리보다 자기 소리가 더 커. 거, 거기서 얘기를 해봐.
아니, 거기 앉던 데서 하라고. 앉던 데에서.
우리는 크진 않은데?
줄게 주겠지.
아니, 그렇게 소리를 지르지 말고 평상시에
응, 응.
아, 여기 앉, 여기
얘기하던 대로.
평상시라 그래.
앉으라고, 여기.
거기서 해봐.
아니, 앉으라고, 저 의자에.
거기 앉아서 해봐.
자기가 여기를 해봐 하면 똑같은 거 아니야.
자, 네가 들어봐.
응. 응, 닫아야지.
닫아봐.
발에
어때?
이게 유리를 통해서 들리는
응.
어, 지금 근데 거기 실리콘은
거 같냐?
어.
만지면 안 돼. 지금 안 말렸어.
근데 거기다 귀를 대면 들릴 수밖에 없지.
유, 유리를 통해 들리는 거 같아.
아, 유리를 대면?
응.
유리를 통해서.
요거 쪄요?
네, 떼요. 근데 유리에다 귀를 대면 들릴 수밖에 없고,
아니면 자기가 밥 먹으라 그래봐. 그러면 저기 알잖아.
그리고 이걸 비교할 때 이쪽 방 가서 들어보면 대본의 차이가 확 느껴.
음.
내 그 발 저기 이렇게 유리니까 나올 때 발로 차고 있으면 어떡해. 이렇게 하고 용기가 밥 먹으라 봐 한번.
야, 근데 이게 어떻게 들리지?
저기 문 더 닫아. 소리가 얼마큼 주느냐 그게 중요하거든요.
소리가 더.